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국민은 한 푼의 세금도 빠짐없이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 일부는 십일억 원을 체납하고도 아무 일 없다는 듯 출국해버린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닙니다. 국가의 구멍을 보여주는 충격적인 현실입니다. 국회 행정안전위원회가 최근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외국인 지방세 체납액이 무려 사백육십육억 원에 달했습니다. 불과 삼 년 만에 오십칠억 원이 늘어났습니다. 체납 항목을 보면 자동차세 백팔십일억, 지방소득세 백십오억, 재산세 육십삼억, 대부분이 차량과 부동산 거래 뒤 세금만 내지 않고 사라진 사례입니다. 심지어 일 인당 십일억 원을 체납한 외국인도 있습니다. 이 정도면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시스템의 맹점입니다. 문제는 징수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데 있습니다. 외국인은 세금을 체납해도 출국 시 제재가 사실상 없습니다. 행정상 강제 징수도 어렵고 국외 이주 후엔 징수 절차가 멈춥니다. 결국 일부 외국인은 차량 등록이나 부동산을 사고 세금 고지서가 나오면 그냥 출국해버립니다. 그리고 그 세금은 고스란히 국민 세금으로 메워집니다. 우리 국민은 자동차세 몇만 원만 밀려도 독촉장을 받습니다. 그런데 외국인은 수억 원을 체납해도 그냥 나가버릴 수 있습니다. 국민의 상식과 정의감이 무너지는 순간이죠. 세금은 국민만 내는 건가? 법의 적용은 왜 이렇게 다르지? 이런 질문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서울 거주 중국인 십일억 육천만 원, 경기 거주 미국인 십억 삼천만 원, 제주 거주 한국계 중국인 일억 사천만 원 체납. 이건 뭐 중국인이고 미국인이고 관계없이 외국인이면 그냥 출국하면 그만인 현실. 이게 현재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들은 지금 어디 있을까요? 이미 출국했을지도 모릅니다. 그 누구도 막지 못한 채 말이죠. 한병도 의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외국인 체납자에게도 내국인과 동일한 수준의 징수 절차를 적용해야 한다. 맞습니다. 국적이 다르다고 해서 책임이 달라질 수는 없습니다. 세금을 내는 건 국가에 머무는 모든 이의 최소한의 의무이자 약속입니다. 이제는 외국인 체납에도 예외 없는 법 집행이 필요합니다. 오히려 외국인의 경우 사후 납부가 아닌 사전 납부로 납부 영수증을 먼저 제출받아 다음 단계가 진행되게 하는 방법도 고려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짜 선진국의 기준입니다. 외국인 체납액 사백육십육억 원. 그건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구멍난 정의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오늘도 성실히 세금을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그 뒤에서 아무런 책임 없이 떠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연한 정의를 되찾는 작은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